안녕하세요. 경기도 광주시 곤지암읍 오향리에 왔습니다. 이 길로 따라 올라오는데요. 여기 산밑의 집이라 좀 계곡 요 길을 따라 올라오는데 한참을 올라왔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고요. 여기 들어오니까 산 밑에 이렇게 집들이 좀 좋은 집들이 좀 많네요. 이렇게 저 밑에도 올라오는 중간쯤에 이 산 중턱을 올라오는 중간쯤에도 전원주택이 깨지어져 있거든요. 그 위에 보세요. 거의 산 꼭대기 수준인데도 집들이 아주 잘 지어져 있습니다. 이렇게. 예, 이 바로 뒷집입니다. 이렇게 다 산입니다. 다 쭉쭉쭉 뒤에도 산이고, 저기 보세요. 여기도 산이고, 집들을 다 남향을 보고 지어져 있습니다. 네, 지금 보이는 이 집인데요. 집이 엄청 커 보입니다. 이렇게 되어 있고 이렇게 되어 있는 집입니다. 네, 여기 토지 면적이요 169.19평이고요. 건물 면적이 74.63평입니다. 건물은 전부고 토지는 지분이 있습니다. 도로 때문에 그러겠죠. 집이 엄청 커 보입니다. 거의 170평 수준이라 그런지 굉장히 크네요. 이렇게 되어 있고 이렇게 되어 있는 집입니다. 이게 대문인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되어 있고 뒤로는 이렇게 산으로 가는 이렇게 길이 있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고 옆으로는 다 산입니다. 이렇게 되어 있는 집 같습니다. 여기는 157이고 이쪽 집이네요. 155면 네. 이렇게 해서 대문으로 해서 계단을 밟고 올라가는 것 같습니다. 네, 여기 오향리 150번지가요. 지목이 되고 75.62평이고요. 그리고 147-2도 지목이 되고 34.18평, 또 151-1이 지목이 되고 37.51평, 그리고 오향리 156-6이 도로입니다. 그게 21.81평입니다. 이렇게. 예.
그리고 집의 방향은요, 남향이고요. 1층이요. 방 하나, 욕실, 거실, 주방, 식당, 다용도실, 보일러실이 있습니다. 그게 36.26평이고요. 사용 승인이 이거 역시도 새 집이네요. 2018년 10월이네요. 그러니까 한 5년 안짝인 거죠. 그러면 새 집이라고 봐야죠. 저게 주차장 같아요. 저 앞에 보이는 게. 예, 그리고 2층이요. 방 하나, 거실, 욕실인데 17.37평입니다. 그리고 지하 1층 여기 주차장이 17.97평이고요. 그리고 쉼터가 3.02평이 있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집이. 이렇게 되어 있고요. 네. 이 집의 건물의 구조가요, 철근 콘크리트 구조고요. 경사 슬라브 지붕입니다. 그리고 건물의 외벽은 인조 대리석 지상 벽돌 쌓기입니다. 여기 위에 보면 부합물이 있거든요. 그게 경량철골조, 경량철골 지붕 단층 쉼터 약 10제곱미터가 있습니다. 등록된 임차인은 없습니다. 네, 여기 주위 환경이요. 이렇게 보시다시피 이렇게 다 산 끝자락에 있는, 그런 집입니다. 삥 둘러보세요. 다 산이죠. 네, 여기 주위 환경이요. 경기도 광주시 곤지암읍 오향리 소재이고요. 큐로 컨트리클럽 남동측 인근에 위치하고 주위는 소규모 공장, 농경지, 전원주택, 임야 등이 혼재하는 지역인데 이 길로 쭉 올라오다 보면 이렇게 전원주택이 많이 새 신축으로 된 게 이 산 밑으로 쭉 있습니다. 본건까지 차량은요 다소 불편한 편이고요. 그리고 이 지금 현재 이 주변 일대는 전부 다 전원주택지입니다.
그리고 로폭 약 4m 내외의 포장도로와 접하고, 예, 그리고 계획관리지역입니다. 이렇게. 이 동네 단독주택 실거래 신고 금액입니다. 2017년에 5억, 그다음에 2020년에 4억 2천, 2020년에 5억 4천 그러네요. 네, 물건지는 여기이고요. 여기가 동곤지암입니다. 곤지암읍이고 광주 원주 고속도로가 여기 있고요. 곤지암 IC가 있고 도척면이 여기 있습니다. 그리고 광주시청, 성남시청, 그리고 분당구입니다. 네, 물건지는 여기이고요. 광주 원주 고속도로가 이렇게 있고 광주시 하남 경부고속도로가 이렇게 있습니다.